참새님 삼 등.
참새님이 삼 등. 자, 이제 점프합니다.
저요.
참새님도 참새님으로 정했어요.
참새님 삼 등.
참고로 참새님이 제일 유리해. 원하는 만큼 딜 놓고 수도를 하면 되잖아. 이 정도면 난 삼 등 할 것 같아 하고 안 때리면 되는 거거든?
참새님 삼 등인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, 참새님한테 몰리고 있어. 자, 전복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. 근데 분위기는 전복은 안 날 분위기야 이거. 무조건 깨는 분위기는 맞고.
사제야.
어, 저 나왔어요. 나 삼 등. 근데 나 참고로 오늘 하루 종일 가족사진 한 번도 못 들어갔는데? 너무 어려운 걸 선택하신 것 같아요. 제, 저 삼 등 하는 거 하면. 그리고 지금 일, 이, 삼 등 천재님 죽으셨고 오십 줄. 뭐 전복은 안 나고 이제 끝이네. 아, 다 신청하신 걸로 보고. 어?
참새님 죽으면 어떻게 합니다.
<clears throat>
키키키윽.
자, 과연 일, 이, 삼 등은 누구일 것이며 누가 맞췄을까 봅시다. 삼 등 맞히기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. 엉키키키윽.
하레이님 삼 등. 아무도 못 맞췄어. 라슈엘님, 간혈석 천재님, 하레이님.
헐. 이거 좀 키키키키윽 변순대요.